네, 반갑습니다. 국유지로 된 국어가 접하고 현황도로가 접하고 있어 접근성이 좋고 마을이 인접하고 있는 임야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총면적 13만 5273제곱미터 약 4만 920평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는 임야입니다. 접근성이 좋은 임야를 찾으시는 분들은 영상 후반에 매물 정리가 다 되었으니 끝까지 보시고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도로 매물의 위치와 접근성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오늘 매물은 경북 안동시 남후면 하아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위치가 오늘 매물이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럼 접근성을 한번 보시면 오늘 매물은 마을이 인접하고 있고요. 그리고 고속도로, 국도, 지방도로를 이용해서 접근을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위치가 오늘 매물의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여기 위에는 55번 국도, 그리고 아래쪽에는 30번 국도가 있습니다. 이 고속도로를 이용해서 오늘의 매물로 접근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인접하고 있는 곳에 보시면 이렇게 국도나 지방도로들이 인접하고 있기 때문에 이 국도나 지방도로를 이용해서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 오늘 매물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마을이 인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대중교통의 이용도 가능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마을이 인접하고 있고 대중교통의 이용도 가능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매물의 산지 정보와 토지 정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산지 정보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땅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오늘 매물은 두 개의 용도 지역이 걸쳤습니다. 지금 여기 앞쪽 부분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뒤쪽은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산지별 면적을 한번 보시면 먼저 농림지역은 보존산지로 되어 있고요. 이 보존산지는 임업용 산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 임업용 산지의 면적은 13만 4,500제곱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은 준보존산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 준보존산지의 면적은 1340제곱미터로 약 400평 조금 넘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토지 정보를 한번 보시면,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토지 정보가 되겠는데요. 먼저 적정 재배 품목에는 산수유, 구기자 등이 있고요. 그리고 오미자, 초피나무 등 여러가지 나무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표 수종은 굴참나무가 있고요. 표고는 200에서 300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위는 동향이 되어 있고요. 경사도는 30에서 35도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나무 수확 벌채가 가능하고요. 소나무 반출 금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적도로 도로와의 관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지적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필지가 오늘의 매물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총 면적은 4만 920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은 지적도상은 맹지이나 현황도로가 접해 있고요. 그리고 국유지로 된 구거가 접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하는 데는 무리가 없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오늘 매물과 접하고 있는 이쪽 필지는 지적도상 구거가 되겠습니다.
국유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필지도 지적도상 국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매물까지는 현황도로가 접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위성으로 한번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은 위성으로 보는 모습이 되겠는데요. 지금 이 필지는 지적도상 국어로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 현황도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현황도로가 오늘의 매물까지 이렇게 접하고 있는 걸 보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국유지로 된 현황도로가 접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하는 데는 무리가 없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매물의 진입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 도로는 오늘 매물로 진입을 하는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왕복 2차선 도로에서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오늘의 매물로 진입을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좌측에 보시면 지금 현재의 위치가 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가게 되면 오늘의 매물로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면 지금 보시다시피 오늘 매물로 진입을 하는 진입로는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 현재의 위치가 여기 있지만 오늘의 매물까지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차량의 진입도 가능하고요. 지금 이 현황 도로가 오늘 매물까지 접하고 있기 때문에 접근하는 데는 무리가 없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이 산이 오늘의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에 대해서 안내를 원하시는 분은 미리 연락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매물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소재지는 경북 안동시 남후면 하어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면적은 13만 5273제곱미터로 약 4만 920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현황도로가 접하고 있고요. 전기 가능하고 수도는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총 매매가는 1억 7천만원 정도 보시면 되겠고, 3.3제곱미터당 약 4,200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 매물은 지적도상은 맹지이나 국유지로 된 구호가 접하고 현황도로가 접하고 있어 접근하는 데는 무리가 없는 임야입니다. 마을과 인접하고 접근성이 좋은 임야를 찾으시는 분들은 관심 있게 한번 보시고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경북 안동시 남후면 하아리에 국유지로 된 구호가 접하고 현황도로가 접하고 있어 접근성이 좋은 임야를 소개드렸습니다. 관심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챙겨 주시길 바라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